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한국 머더 해볼 건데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부터 뭐냐 그 태권도 다니게 돼서 유튜브를 그렇게 빨리는 못, 못 올릴 거, 될 거예요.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한국 머더입니다. 그냥 머더 아니고 한국 머더. 그리고 제가 태권도 때문에 영상을 빨리 못 올릴 겁니다, 앞으로. 아이고. 오늘도 태권도 때문에 빨리 못 찍었습니다. 예! 잠깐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낮추고요. 죄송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유튜브가 잘 안 되네요. 친구야. 제가 오랜만이라 가지고 좀 예. Oh yes. Oh yes. Oh yes. Oh yes. 예. 친구야. 친구야. 아, 아! 으아, 죽었어요. 으아! 으아! 어, 뭐죠? 우, 저, 죽어가지고 유비가 된 걸까요? 예! 안 돼! 재설정 할게요. 재설정! 예, oh yes, oh yes, oh yes, oh yes. 자, 그래서, 잠깐만요. Oh yes. Oh yes. Oh yes. 친구야. 보너스 상자 경험치 먹을래? 유후! 언제 되나요? 다이아몬드. 저는 정의 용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컨셉, 아울로트, 아울로트. 저도 이거 좀 달아볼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홀, 로, 틀, 아, 홀로틀, 아, 홀로틀, 이지, 예. 폰오빠가 두 명이 됐어요. 저는 오늘 왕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어쨌든 왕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전 어쨌든 왕이 됐어요. 예! 어쨌든 왕이 됐습니다. 안 돼! 보안관이 됐어요. 이거 원터잖아요. 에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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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뭐죠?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네요. 자, 자, 여러분들, 밖에 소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밖에 소리 아무것도 아니었든 못 들은 척 해주세요. 자, 오늘 어쨌든 갈 겁니다. 살인자가 있든 없든 도망칠 거예요. 이 친구가 쓰러졌어요. 여기 살인마가 있다는 건데 어딨지 어딨지? 살인마는 저일까요? 아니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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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친구야, 친구야, 야, 친구야. 너 아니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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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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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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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